안녕하십니까. 제가 지난 시간에 국산 무료 채굴 1위인 타임스토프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오늘은 이 코인 전송 기능을 가진 타임스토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타임스토프가 다른 무료 채굴과 구별되는 점이 뭐냐면, 이 유저들 사이에 이러한 월렛 기능을 이용해서 코인 전송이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을 사고 팔 수 있다. 개당 15원에서 18원 사이에 지금 이 커뮤니티에서 퍼온 건데, 보시면 코인 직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죠. 400개를 사는데 개당 15원에. 그렇기 때문에 이게 타임스토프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제가 이 코인이 실시간으로 이렇게 쌓이고 있죠. 733개가 지금 현황입니다. 근데 이거를 교환을 어떻게 하냐, 이 T타임이라는 이 코인을 S타임으로 교환을 해야지 전송을 할 수가 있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보시면 이 swapping을 클릭을 하시면 교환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제 이 5월 15일에 710개를 S타임으로 교환을 했어요. 그리고 이 교환한 거를 S타임에서 이 전송을 해줘야 돼요. 내역에 보시면 저는 이제 받은 내역 플러스 내역이 있죠. 만약에 전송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를 뜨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해주셔야 되는 게 아이디를 받을 사람 아이디를 적으시고 얼마큼 보낼 건지, 그리고 수수료는 1타임이 소요됩니다. 그러면 근데 여기서 자기 아이디를 치시면, 제 아이디는 myanso예요. 치시면 변동이 없죠. 근데 여기서 타 이제 아이디를 치시면 해당 아이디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체크가 나오죠. 예, 보낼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금액 max는 이제 수수료 1타임이 빠지고 709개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정말 이 타임스토프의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 상장도 전에 이렇게 개인 간에 송금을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실시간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점이 이 무료 채굴 앱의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상장하게 되면 18원보다 더 가지 않을까, 펌핑되지 않을까. 왜냐면 국산 무료 채굴 1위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상장 전에 여러분도 얼른 시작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상장 전에도 실시간으로 팔 수가 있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점입니다. 이제 코인 전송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마쳤고요. 이제 가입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구글 스토어에서 이렇게 타임스토프를 치시고 설치를 하시거나 혹은 링크 따라가셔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입 단계에서 이렇게 새 계정을 클릭하셔서 이렇게 새 계정을 생성하시면 되는데, 아이디는 선호하시는 거 입력하시고 중복 체크하시고 증인은 이제 추천인이죠. MYANSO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국적 선택하시고 성별 선택하시고 이름 입력하시고 영문 이름은 이제 길동홍 이런 순서대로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치셨으면 나중에 공개키랑 개인키가 제공될 거예요. 이거는 꼭 안전한 메모장에 꼭 저장을 하셔서 나중에 뭐 로그인 하실 때도 필요하시니까 꼭 안전한 곳에 저장하십시오. 이렇게 가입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마쳤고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